지역 예산정책협의회를 위해 세종시를 찾은 송영길 민주당 대표. 먼저 국회 세종의사당 터를 찾았습니다. 지지부진한 국회법 개정안 처리를 놓고 지역민들의 따가운 시선을 의식한 듯 송 대표는 박병석 국회의장이 여야 합의를 내세우며 상임위 구성에 소극적이라는 말을 먼저 꺼냈습니다.
빨리 운영위원장 본회의 열어서 선출해 주십시오. 우리는 계속 해달라는데 박병석 의장님이 여야 합의라는 이유로 계속 본회의를 안건을 안 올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지난해 어렵게 여야 합의를 확보한 국회 세종의사당 설계비 147억 원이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다며 민주당의 단독 표결 처리 방침을 처음 밝혔습니다.
표결 처리 마지노선 시한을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이게 운영위원장 설치는 바로 하려고 그럽니다.
하면은 바로 표결 처리 바로 가능하다고요?
바로 즉시 운영위원장만 선출되면 운영위 소집해서 바로 하려고 그럽니다.
그동안 야당인 국민의힘이 국회법 개정안 처리를 미뤄 여야 합의 표결 처리가 어렵다고 했던 입장에서 한 발 나아간 겁니다.
단독 처리를 처음으로 표명했다는 점에서 어찌 보면 국회법 개정안 처리에 그 여당의 의지를 보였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송 대표는 또 국회 운영위를 통과한 국회법 개정안이 법사위에서 계류되지 않도록 법사위로 넘어간 안건이 50일 동안 처리되지 않으면 본회의 안건으로 자동 상정되게 하는 법안도 함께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최선중입니다.